안녕하세요. 역사를 사랑하는 박소입니다. 오늘은 로마 건국의 어, 그 아버지 로물루스에 대해서 한번 어, 알아보겠습니다. 예, 로물루스와 레무스 형제는 어, 도시를 세울, 나라를 세울 장소 문제로 의견이 엇갈려서 서로 싸우다가 동생 로물루스가 동생 레무스, 레물루스를 죽이고 맙니다. 로물루스는 어, 혼자 카피톨리아 언덕 위에 도시를 세웠습니다. 그곳에는 여자들, 여자들이 없기 때문에 장래 인구 문제가 큰 걱정거리였다고 합니다. 미에 로물루스는 꾀를, 꾀를 내어 그는 북쪽 이웃에 살고 있던 타티우스 왕과 백성 십여인들을 초대하였습니다. 이들이 말을 비운 사이에 그들이 도시를 습격하여 사비인 처녀들을 납치해왔습니다. 나중에 이 사실을 안 왕 타티우스는 진노하였습니다. 대군을 이끌고 로마에 쳐들어왔지만 잡혀온 사비인 처녀들의 중재로 화해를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타티우스와 로물루스는 로마를 같이 총, 통치하게 되었습니다. 얼마 후 타티우스가 죽었습니다. 로물루스는 혼자서 로마를 오랫동안 다스렸습니다. 트로이가 그리스의 목마를 이용한 계략으로 남답게 불길에 휩싸이던 어, 운명의 그날 밤 트로이 영웅이었던 아이네아스는 전쟁의 와중에서 사랑하는 아내를 잃고 늙은 아버지와 어린 아들만을 데리고 그를 따르는 많은 국민 백성들과 함께 여러 척의 배에 나, 나누어 타고 가까워서 어, 탈출에 성공하였습니다. 그는 트로이를 다시 건설하기 위해 새로운 땅을 찾아 방랑, 방랑길을 떠났습니다. 그의 일행은 트라키아, 델로스 등지를 거쳐 이탈리아 근처까지 갔으나 풍랑을 만나 다시 아프리카 해안에 있는 카르타고까지 밀려갔다고 합니다. 북아프리카 지중해 연안에 자리잡은 카르타고는 땅이 비후하고 지중해 교통 요지로 발전하였습니다. 로마인들은 카르타고의 사람들을 파이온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아이네스, 아이네아스 일행이 도착한 것은 바로 이 즈음이었습니다. 디도란 여왕은 이들을 친절하게 맞았다고 합니다. 디도 여왕은 이들 일행을 환영하는 축제를 벌였는데 이때 벌어진 경기에서 아이네아스의 솜씨에 반한 여왕은 그가 겪은, 겪은 모험들을 들려줄 것을 청하였습니다. 기원전 사 세기에 만들어진 것으로 아, 아랫부분에 산 제물로 바쳐진 아이, 아이를 낳는 신관의 모습이 새겨져 있습니다. 패배한 투르누스는 그 당시 가장 부유하고 강력한 도시였던 에트루리아의 왕 메젠티우스에게 도움을 청하였습니다. 에트루리아의 왕은 낯선 이방인들이 자리를 잡고 세력을 키우는 것을 경계하고 있던 터였습니다. 그의 원죄를 승낙하고 전쟁 준비를 시작하였습니다. 이러한 인간, 이관 상황에서 직면 아이네아스는 민족간의 공고한 단계를 통해 세력을 키우려는 의도에서 자신이 끌어온 트로이인들을 하여금 라틴식의 이름을 갖도록 하였다고 합니다. 원주민과 아이네아스의 원주민들은 서로 하나의 민족처럼 화합하게 되고 강력한 힘을 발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에트루리아도 섣부른 행동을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아이네아스의 후손들은 대대로 왕위를 이어가며 라틴인들을 지배하였습니다. 아이네아스로부터 십삼 대 후에 알바의 왕 프로카스는 누미토르와 아물리우스라는 아들을 남기고 죽었습니다. 장자인 트미토리가 왕위를 계승하였으나 흑심을 품은 아우 아물리우스가 반란을 일으켜 형의 왕위를 빼앗았습니다. 누미토르를 국외로 추방하게 버렸습니다. 그리고 남은 가족들 가운데서 아들을 죽여버리고 딸인 레아 실비아는 베스타 여신이 무녀를 만들어 일생을 처녀로 살게 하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레아 실비아가 베스타의 신전에 바칠 물을 기르러 마르스 신의 숲에 갔습니다. 그때 아름다움에 반한 마르스가 그녀를 겁탈하였습니다. 실비아는 처녀의 몸으로 쌍둥이 형제를 낳았습니다. 이것을 알게 된 아물리오, 아물리우스는 몹시 화를 냈다고 합니다. 사내 아이를 살려둘 수 없다. 그 쌍둥이를 죽여버려라. 명령을 받은 신하는 차마 어린 생명을 죽일 수 없었, 없어서 강줄에 담아 티베리강에 뛰어보냈다고 합니다. 티베리강이 그 얼마 만에 두 아기를 담은 강줄은 어느 언덕에 닿게 되었습니다. 이때 물을 찾아 내려오던 한 마리의 늑대가 울고 있는 아이 두 아기를 발견했습니다. 늑대는 강줄이 끝에 다가가 두 아기에게 젖을 물렸습니다. 굴로 데리고 갔습니다. 그날부터 쌍둥이 아기들은 늑대의 품에서 컸습니다. 어느 날 한 양치기가 강가를 거닐다가 늑대가 키우는 두 아기를 발견하였습니다. 양치기는 늑대가 얻는 틈을 타 쌍둥이를 늑대굴에서 훔쳐, 훔쳐내었습니다. 자기 아들로 키웠다고 합니다. 이 두 형제는 훌륭하고 씩씩한 청년으로 성장하였습니다. 이들이 훗날 로마를 건국한 로물루스와 레무스입니다. 늑대의 젖을 먹고 자란 로물루스와 레무스는 어느 날 이 두 형제는 자기들이 출생에 대한 비밀을 알게 됩니다. 그 비밀을 알게 된 형제는 분한 마음을 억누를 수 없었습니다. 형제는 언젠가는 자기들을 따르는 무리들과 힘을 합해서 아물리아스를 물쳐 죽여버렸습니다.
외할아버지인 누미토르를 다시 왕으로 모셨습니다. 새로운 도시를 건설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런데 도시를 세울 장소가 문제가 의견이 엇갈려 서로 싸우다가 동생 네, 레무스를 죽이고 맙니다. 그러자 로물루스 혼자 카피톨리아 언덕 위에 도시를 세웠습니다. 이것이 바로 로마입니다. 그런 두 형제가 로물루스와 레무스가 서로 너무 너무 도시를 세우려고 하다가 싸워서 로물루, 로물루스가 동생 레무스를 죽이고 혼자 로마를 건국한 과정을 알아봤습니다. 이게 로마 건국의 아버지 로물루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항시 부족함을 느낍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